지원 씨는 연애 안 해요?
그러게요. 저도 연애하고 싶은데.
그래요? 이상형이 어떻게 돼요?
이상형 어릴 때부터 조금 특별했던 나의 이상형. 잘생기지 않아도 키가 크지 않아도 환경보호가 일상에 녹아든 그런 사람. 언제 어디서나 환경을 생각하는 사람. 멋진 자동차보단 대중교통을 좋아하는 사람. 배달음식 주문할 때 다회용기 사용하는 사람. 기후위기 관심 갖고 공부하는 그런 사람.
뭘 그렇게 어렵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기후행동 기회소득 앱을 사용하는 사람이라는 거잖아요. 저 이미 6만 리워드 모았는데 그거 완전 저...
잘생긴 사람이요.
아니 아까는 주말에 저랑 같이 걸으러 가실래요?
좋아요.